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예.
와, 왕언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왕언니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아유, 대파를 시간이 없어서 늦게 뽑았어요.
아, 그래서 이게 지금 근데 왜 이거 지금 따 이거 따지도 않고 또 이- 이게 뭐예요?
예. 아이, 이거 자루예요, 자루. 우리 맨날, 맨날 쓰는 자루.
자루. 예, 쌀자루잖아요.
예, 예.
그럼 쌀자루에다가 지금 뭐예요 이거?
비닐로, 비닐로.
비닐로. 그래 어떻게 하려고요?
아니, 그냥, 뭐 박스에다 하셔도 되고, 그냥, 아유, 예, 여기다 이렇게.
네. 네. 아, 이렇게 아, 여러분들은 많지 않으니까 이렇게 해서 아, 스티로폴 박스나 아니면 큰 박스나 이렇게 해가지고 보관하는군요.
예. 집에서 많지 않으니까 이렇게. 예. 예, 이렇게 해서 그냥, 다용도실에다 넣으면, 예, 이렇게 하나씩 뽑아 드시면 돼요, 이거.
아, 이렇게 해서 다용도실이나 아, 이렇게 어떻게 한번 열어보세요. 이거 빼보세요.
아니, 이- 이렇게 뽑아 드시면 되지, 이렇게.
아, 이거 하나도 이거 저기 하시면 안 된다는 거네.
예, 예, 예.
그죠? 이거 뭐죠? 이거 그 어, 뭐라라는 거야? 이거 다 뿌리채 그냥 남겨놨다가 그대로 놓고 하나씩.
아, 그렇죠. 그대로 놓고 하나씩 뽑아서 드시면 되지.
아, 근데 왜 껍데기를 안 깠어요, 언니?
아니, 껍데기 까면은 안 돼. 예, 안 까고 그냥 하셔야 돼.
하나씩.
예, 예, 하나, 예.
아, 요대로. 그리고 너무 더운 데 놓으면 안 되죠, 언니?
그렇죠.
더운 데 놓으면은 이게 어떻게 되죠?
아니, 더더라도 이거는 파는 죽지 않아요. 그러니까 얼지 않는 곳에 놓으면, 그렇죠.
근데 저기가 되지. 웃자라 버리죠?
웃자랄까봐 껌껌한 데 놓으면 웃자라지가 않잖아.
네. 예, 예. 그래서 이게 저희는 지금 여기 창고에다 놓고 추울 때는 뭘 덮죠, 우리는? 저런 거, 저런 거 이불을.
저기, 예, 이불을 좀 덮어야지.
예, 예, 한번 보세요, 언니. 어떻게 해요, 우리는? 저희는 이렇게 추울 때를 대비해서, 예.
이거, 이걸, 이걸로 그냥 덮어요.
네네네. 잠깐 덮어줘 보세요.
예.
이렇게. 어떻게 덮냐면, 여러분, 저희는,
아니, 그런 데서는 안 덮어도 돼요.
아, 집에서는 안 덮어도 되는데, 야외에서는 이렇게 창고 같은 데서 이렇게 덮어 놓으시면 돼요.
예, 근데 우리는 이제 창고 같은 데서, 예.
창고 같은 데는. 근데 저희는 창고에다 보관하기 때문에 많은 양이라서. 근데 여러분, 이거 있잖아요. 이렇게 보관하셔야 돼요. 보관할 때 꼭 이렇게 보관하셔야지. 어, 작년에 보관하는 방법도 있지만 올해는 왜, 왜 대부분 마트에서 사오는 거 갖고 저장하시잖아요.
예, 예, 예.
근데 그런 거는 까 있어요, 대부분. 그죠?
맞아요.
근데 이거는 까 있지가 않고 요대로 요대로 까지 말고 요거 있는 대로 그대로 놔두고 그냥 쓰셔갖고 하나씩 뽑아 쓰시고, 그죠?
예, 예.
그리고 또 화분 같은 데다 심으셔도 되고, 그죠?
예, 예. 그렇죠.
그 옛날에 우리는 언니 비료푸대에다 그냥 이걸 넣고 그냥 했어요.
화분에다 흙을 조금 넣고, 예. 어, 그렇죠.
그죠?
비료푸대다.
비료푸대에다 흙을 심었나요? 아니면 비료푸대에 그냥 넣기만 했나요?
비료푸대에다 흙을 요렇게 조금 넣고 바닥에 뿌리에 박게끔 조금 하고, 예, 예.
바닥에 조금만 깔고 그냥 비료푸대 안에다 넣고 겨우내 먹었죠.
조금만 깔고. 예, 예. 맞아요.
근데 지금은 요렇게 해서 그냥 드시면 여러분 너무 맛있게 드실 수 있고요.
예. 그 흙이 어디 있어요, 아파트에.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아파트나 이런 데서 너무 그 더운 데보다는 조금 예, 조금 선선하다.
<laughs> 예, 추운 곳에.
이거 잘 안 죽잖아요.
안 죽어요, 파는.
예, 예, 파는 잘 안 죽으니까 아주 얼지 않는 곳에만 좀 조금 추운 곳?
예.
춥다?
아주 아주 추워도 상관없어요.
<laughs>
영하 오 도까지도 살 수 있는 애들이에요.
그래요?
예, 예.
아, 그러면 여러분 올해는 여러분 작년에 제가 보관법도 알려드렸지만 올해는 이런 거를 직접 뽑아다 저희가 항상 이렇게 많은 양이기 때문에 요렇게 많은 양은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많이 대파가 있으면 저희는 대파 장아찌, 대파 김치 담궈서 오래 먹죠?
예, 예.
어, 몇 년 전에 담근 것도 대파 김치가 아직도 맛있더라고요.
예, 예.
네. 자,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